아, 뭐야. 상어, 씨발.
상호가 있어?
어, 좆됐다.
어.
빨리 가야지.
씨발 뭐야? 전에 없다며.
약 어딨어? 씨발, 약 못 먹네, 지금.
이번에 가는 거 아니지?
물론.
<laughs> 도망쳐.
상어가 날 물었어.
아,
나한테 더 물리면 뒤지는 거 아니야? 죽은 건 모르겠는데 상어한테 물려 죽겠어. 게다가 씨발 저 정찰하는 새끼가 나 쳐다보고 있어.
경찰하는 애가 어딨어?
야만인 새끼 내 눈앞에.
뭐야, 쫄로 갔네?
5명 있어. 6마리. 7? 좀 옆으로 가야겠다.
어, 뭐 여기도 있다. 어, 네 마리?
저 새끼 소리 지르는데?
나만 존나 딴 데 있어가지고 싸발.
개 시끄러워.
불 피워.
아니 지금 착륙을 못하겠어 지금. 영신이도 지금 공격받고 있어.
<laughs>
<laughs>
야, 존나 많아. 8마리야.
야, 잠깐 좆됐어 여기.
8마리라고? 잠깐만. 저 보인다.
상륙하자마자 존나 뛰어.
아, 좆됐다. <laughs>
야, 존나 많아, 여기.
야, 그냥 물로 들어와.
<laughs>
약은 먹어야 돼.
야, 아니지?
약 먹어!
<laughs>
아! 약 먹었어. 나 초월 켰어.
야, 왜 이렇게 많아?
군단이네, 군단.
아니, 야, 맞아, 이거?
야, 그냥 우리 집으로 바로 가서.
그래야겠다.
뛰어야겠어. 뭐야, 이 녹색, 씨발, 고블린 새끼들은.
어, 근데 야, 너무 많은 건데? 너무 많은데? 야, 집까지 쫓아오게 생겼는데?
심각하게 많아. 야, 니 뒤에 무렉스!
야, 그래?
<laughs>
어!
야, 우리가 좀 처리하자, 여기서.
야, 나도 피 없어.
그래? 내가 하지 뭐.
나의 엄청난 깐트롤.
<laughs> 미쳤다. 와.
아니, 미친 새끼들 아니야, 이거? <laughs>
아, 우리 그냥 거기서 자고 올걸. 야, 야, 문엑스. 어! 나 뒤진다.
빨리, 빨리 인벤토리 여서 약 먹고 뛰어.
야, 이 새끼들 빡대가리인데 물 쪽에 걸쳐있으니까. 아, 때린다, 때린다, 때린다!
아, 집 도착함. 누가 집 부시는 소리나.
야, 이거 존나 많아. 와.
야, 우리 가죽 거치대 같은 거 다 부서진 거 같은데?
에반데? 씨발.
와, 씨발 기습하네.
아니, 병신아, 내려가면 안 돼.
왜 빨리 와줄래? 나 좀 무섭거든?
야, 나도 피 없어, 지금. 나 지금, 나 세 마리 죽였어, 지금.
두 마리나 잡았어?
씨발려나.
막대기가 없네.
죽어.
예, 다 잡았다. 거의 다 잡았다.
근데 우리 집에 존나 많아.
거기도 많아?
안 돼요.
이제 우리 집 가도 될 것 같은데?
두 대요. 어!
됐다.
에이, 씨발.
나 추워. 나무, 막대기.
불 붙여, 불.
도움!
가고 있어!
존나 많아!
불 피워, 불! 아, 씨발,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아!
죽었어?
야, 다구리 너무하잖아, 이거.
나도 튀시다. 나도 튀시다. 물로 도망쳐.
음, 음.
내 쪽에 세 마리 있다.
살려줘.
아유. 헤드샷.
야, 나 초아 뒤진다.
근데 나 추워 뒤지게 생겼어. 근데 나 막대기가 없어.
뭐야, 자기들끼리 싸운다. 나이스.
너 막대기 있어?
나 많지?
나,
막대기 있으면 내가 모닥불 깔게. 여기다.
에휴, 씨. 약 먹어, 약 먹어.
나 에너지바 먹으면 피 조금 차네.
오예.
다 잡았다.
칼이 좋긴 하네.
이르.
대가리 한 방이어서.
야무지네. 자자.
우리 집도 이제 안전하지가 않네?
집 버려, 씨발.
어차피 자유인 아니었어?
우리가 나무를 엄청 캤는데.
아니, 뭐 테이프가 계속 생기냐?
좋네.
난 집 가서 살래.
빨리 와, 자.
그래.
저기 텐트 있네?
여기 있지, 여기.
난 집에 가야겠다. 그래서 내가 저기 텐트에서 자자 했잖아. 근데 야만인들 존나 <laughs> 많을 줄은.
아, 깜짝 놀랐잖아. 주무세요, 빨리.
도착. 자야지.
어, 저장 한번 하시고 갑시다.
좋아요.
좋아요.
완료.
나의 식량이 되어라!
나 바다에 시체 존나 많다.
이 다리가 뭐 갈랐지?
에잇.
2.
에잇.
됐어. 우리 다음 갈 곳을 정한 것 같아.
어딘데?
좀 부셔.
일단 요트 쪽으로 가자. 사슴이다. 야, 쟤 가만히 있냐?
한 대 맞으면 가만히 있던데?
멍청한.
예.
보긴 했거.
이런 이씨. 고기 저거 내가 훈제시킨 거 그냥 가져가서 먹을 수 있지 않냐 이거?
뭘로?
잠깐.
어떻게 챙기지? 주머니 같은 거 만들어야 되지 않나? 근데 뭐
주머니를 만들어야 한다고? 야, 기다려봐. 이거 고기를 좀 매달아 놓고 가야겠다 이거.
스낵 같은 거 존나 줘가지고, 아니면 우리 저 다리 연결해가지고 요트에서 젠되는 거 갈 때마다 요트에서 파밍하던가. 요트템도 재생할 거 아니야. 어이 씨발 사람 새끼들. 친구야 좀 빨리 와.
이 새끼들 아직도 있네.
저기 빨개 벗고 불 붙은 놈이 뛰어다니거든?
아, 훈제된 고기. 아, 맞네. 야, 말린 고기는 그냥 들고 다닐 수 있어. 야, 이거네. 혁명이네, 씨발.
여기 왜 시체가 있지? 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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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어, 깜짝아.
씨발.
야, 영신이 맞춘 것 같아. 뭔 소리야? 야, 누가 화염병 던졌어. 야, 화염병 날아온다.
야, 쟤네들이 던지자. 야, 야만인 던진다.
어?
아까 니가 불 붙었더니.
아, 뜨거워.
왜 화염병을 던져, 이제 쟤네들?
어! 죽었다.
어, 에반데. 아니, 씨발, 무슨 야만인이 화염병을 던져.
야, 다 잡았어. 야, 헤드샷 존나 세.
야,
야, 활이 답이야. 활 뚝배기 맞추면 그냥 한 방이야.
크로스보우는 어딨냐, 근데?
착용해야지.
아, 여기 있다.
장착해야지. 야, 저 장전 시간 오래 걸려. 그냥 활이 더 좋아, 그냥.
뭐야?
데미지는 저게 더 세긴 한데. 어차피 대가리 맞추면 한 방이거든?
나 활 만든 어디 갔지?
야, 근데 crossbow 화살을 못 만들어, 이거?
원래 파밍해야 되지 않나?
파밍해야 된다고? 아니, 씨발, 누가 써, 이걸. 병신 같은 게임아.
일정 장소에서 시간마다 젠더 있거든. 저기 야만인 한 마리 더 있네.
개반대.
나의 엄청난 명중 실력. 한 지금쯤! 아, 와리가리 존나 치는데? Headshot!
뱀.
Yes. 요트에서 약 좀 가져가야겠다. 약 너무 많이 먹었다.
어, 나도 약.
스낵바. 저로 가야겠다, 나도.
Hello.
누구세요?
나다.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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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어이 보넥스, 나 자랑할 게 있어.
왜? 뭐?
나 골드가 24,000이 됐어.
뭐 하다가?
이 비탄의 섬.
미술품 동거 아니고?
No, 비탄의 섬.
한 번 갔는데 그래?
아니, 비탄의 섬에서 뭐지?
응.
이 섬 아이템 중에 붉은 시탈레를 뭐 던전에서 보면 준단
알아.
야, 이건 뭐지?
말이야.
어.
이걸로 전각을 뭐지? 직업 전용 전각을 준단 말이야.
아, 어, 어.
이걸로 이제 기상술사 하니까 기상법 팔면은 진짜 야무지거든.
이상을 뽑았구나.
어? 아, 뽑은 게 아니야. 선택이야, 그거.
말 선택인데, 씨발, 교환 가능이라고, 그게?
응, 교환 가능이야.
지리네.
지금 나 두 개를 하나당 13,000원에 팔아갖고.
와, 씨발, 찢었다. 근데 그 일회용 비탄섬 한 번, 한 번 아니야?
하루에 한 번 뭐지? 열쇠로 들어갈 수 있는데 던전 한 번 들어가면 아마 200 정도. 근데 이제 이게 아마 그거일 거야. 캐릭터당 하나 한 번일 거야.
까비. 밧줄 맞네. 네, 나도 나중에 가야지.
뭔데, 이게? 이게 뭔다고, 이게.
뭐?
이거.
이게, 뭐 비번?
아니, 비번이야, 이거?
아니, 키 먹어야 되는 것 같은데? 모르겠다. 카드키 같은 거 먹어야 될 것 같아. 저 최종 보스 가는 데 있잖아.
극혐이네.
그거랑 같은 거고.
씨발.
아, 우리가 가고 갈 때는 여기가 아니다. 우리가 좀만 더 올라가면은 비디오 테이프가 있대.
비디오 테이프가 있다고?
어딘지 모르겠어.
아니, 이게 뭔 일이야, 이게.
어, 블루베리. 블루베리. 블루베리.
야, 그러면 저 부패된 고기는 뭐 하는 데 쓰는 거냐?
썩은 고기? 아니, 고기가 썩은 거 아니야?
끝이야, 그게?
그렇지 않냐?
아니, 싸발, 뭐야?
고긴 뭐야? 썩은 고기지.
<clears throat> 야, 어디 가야 되냐?
그치? 여기 어딘가에 아이템이 있대.
여기 어딘가에?
잘 둘러보자. 아닌가? 여기 너무 옆으로 왔나? 너무 옆으로 온 것 같아, 내 생각에. 그냥 가자.
어디로 가야 되는데?
여기 근처에 무덤이 있을 거거든? 요트 근처에.
무덤이 있다고?
아, 여기 있다.
무덤?
덤.
아, 뭔데 이게? 뭐가 있긴 하네?
비디오 테이프인데, 비디오 테이프 잘,
어? 뭐야, 이거 요트에 뭐가 있다고 뜨는데?
그냥 요트 사진이야.
아, 뭐야.
들어가서 그림 한 장 있네.
음,
오, 오야호. 버섯은 채취 못하나? 버섯이 있네.
마리골드나 먹어.
뭐 먹는 거야?
되게 맛있던데? 에너지바 같은 건데 훨씬 좋던데? 훨씬까지는 아니고 모르겠다.
여기 동굴같이 생긴 뭔가가. 아니구나. 그냥 버그였구나. 그래픽.
아니, 뭐야.
여기 어딘가에 동굴이 있는데 분명.
그럼 이거 뚫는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아이씨,
다 뚫어 무슨?
다 뚫어야지. 원래 무력이 답이야. 응? 약한 자는 살아남지 못한다고.
난 강한 자야.
<clears throat>
뭐야, 원주민 부락이네.
어, 죽여. 다 죽여버려.
동굴이 여긴가?
이거 뭐야, 이거.
너, 뭐지, 이거?
아, 저 새새끼 일로와. 깃털 내놔. 야! 아이씨.
왜 뭔데 존나 많이 박아놨지?
부셔.
순찰국인가 보네.
아, 이 정도로 많이 박으면 누가 봐도 여기에 뭐가 있다는 소린데.
<laughs>
여기 뭐 들어가는 데 없나? 뭐지?
그러게. 아, 부셔놔, 이거.
어, 씨발, 다람쥐.
다람쥐?
<laughs> 야, 막대기로 <laughs> 다람쥐 찔러 죽였어.
<laughs> 뭐야? 다람쥐 죽이면 뭐 나오냐?
작은 고기.
이 뭐야?
그건 못 구워 먹고 냄비에 담아가지고
음,
뭐 하는 거야. 왜 우리 왜 호수가 안 나오지? 위로 올라가다 보면 호수 나오는데. 호수 옆에 원주민 집 있고.
보스가 어디요?
거리감을 못 잡겠네. 우리 지나쳤나?
맵 같은 거 못 보잖아.
싸발적,
없어서.
그치. 싸발적이네. 아, 뭐야, 여기 어디야?
바닷가인데 여기?
대체 어디까지 와버린 거야, 우리?
어이 어이.
왜 때려. 씨발, 여기가 어디 쪽인지 모르겠어.
아니 여기 어디요?
일단, 여기 어디야? 진짜 어디지? 너무 멀리 와버린 것 같다.
뺨뺨뺨.
원주민 부락 같은 데가 나오면 좋겠네. 길 찾기가 쉬워서.
용심투는 또 어디 갔냐?
고지대에서 뭐하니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 내려가야 될 것 같아.
우리가 있던 대로?
진짜 영심쿤 어디 갔냐? 아, 내 옆에 있어, 내 옆에.
아,
너무 게임 불친절한 거 아니야? 물론 무인도의 길을 다 아는 게 문제인 것 같긴 한데.
인도 아무런 그게 없는데 알면 이상하긴 하지. 아, 씨발.
무인도의 길을 다 알면 이상하긴 해. 뭐지요? 존나 동굴같이 생겼는데. 아닌가? 아니, 바위인가? 바위인가 보네. 들어가지 없네.
멧돼지도 있네 여기?
어, 맞아. 멧돼지 있다.
뭐야? <clears throat> 멧돼지 어디냐? 죽이고 싶은데.
큰 나무가 있네. 큰 나무.
거북이. 거북이도 종류가 다양하게 있나봐.
두 가지 종류 있던데?
아, 그래? 뭐야?
큰 나무. 큰 나무? 큰 나무.
큰 나무가 어디야?
큰 나무 근처에 원시인 부락이 있다 뜨는데 왜? 뭐야, 요트 옆에 큰 나무?
여기 말, 저기 아니야, 저기?
아하. 네, 어딘지 알겠어, 여기.
요, 어딘데?
그래서 여기 위로 쭉 올라가면 동굴 있어. 원시인 부락.
요.
여기 근처에 사진도 있었는데, 사진은 어디서 있을까?
이쪽쯤에 사진이 있었는데. 사진.
찾아라 드래곤볼. 신기하고 지상한 이상한 세상. 이마대.
일단은 여기 어딘가에 동굴이 있어.
동굴 어디야?
근데 그게 어딘지 모르겠어.
난다요.
똑똑히 봐라.
뚝뚝히 봐도 안 보이잖아. 저거 아니야?
아니, 더 멀리 가야 될 것 같아. 거기 봐봐 한번. 야, 내 친구 있다.
씨발.
깜짝아 씨.
막대기 맛 좀 봐라.
와, 무빙 씹질이네 저거 씨.
니가 후려. 난 경직을 먹일게.
에이!
뭐야, 이 리신 같은 놈은 왜 머리에 벨트를 메고 있어.
<laughs>
새다. 죽였어.
야, 도대체 동굴이 어디야?
몰라, 일단 거리 감각이 없으니까 지금.
더 가봐야 되나?
일단은 이제 더 올라가면 호수가 나오거든. 호수 손에 동굴이 있다니까.
올라가면 호수가 있다고?
그렇다는데?
아, 왜 이쪽이야?
근데 너무 숲이 풍성해가지고. 우물 있고, 우물은 어디야? 씨발.
여기가 어디요?
아니, 저기 싱크홀이라고? 저기가? 아닌데. 여기 뭐야? 여기 어디고?
그 우리 집으로 가는 방향 아닐까 거기.
싱크홀이면 씨발 우리 뭔가를 많이 지나쳤는데? 아, 길 찾기 왜 이렇게 힘드냐 이거. 형님 화나네. 그냥 막 돌아다녀보자 한번. 동굴 찾을 때까지. 부락 찾았다. 근데 여기 어디지? 네이티브 캠프.
빨리 깃털. 아니 싸발 깃털.
뭐야 이거. 승객 명단. 와, 이 사람 몸에 테니스 공이 가득하네.
어디? 이 저랑 왔던 데 아니야, 여기?
뭐야, 여기 내려간 동굴이 있어. 아니, 여기 안 왔던데요.
네? 어디 있어?
와, 여기 되게 역동적인 자세로 휘어있구만. 그리고 머리가 풋볼공이야.
뭐야, 이거. 에잇!
아이, 참 맛있다. 아이, 달다.
배터리 달달한데?
아, 달다.
왜 안 부숴? 스낵바도 맛있고 아주 그냥.
여기가 맛집이구만.
뭐야, 이거.
아이, 조명탄 3개.
이
소다. 여기 조명탄 짱 많아. 다이너마이트, 다이너마이트?
다이너마이트가 조명탄이라니까, 이거.
조명탄, 야, 다이너마이트 찾았어.
아, 뭐야, 이게 다이너마이트야? 아, 그러네?
싸발, 도끼 아래 있는데? 다이너마이트?
웃긴 또 어디 있는데?
아니, 우리 인벤토리에 다이너마이트가 있다고.
아, 도끼 아래에 있다고?
아니, 싸발적이네, 좀.
아, 뭐야, 뭐 우리 다이너마이트 이제 한 개 찾은 거라고, 저거?
일로?
깃털, 깃털, 깃털.
싸발적이네. 일단 아까 거기 찾은 동굴로 들어가 보고. 여기 왜 이렇게 넓냐?
절연 테이프는 뭐 하는 거냐?
테이프지.
입고 와야지. 아, 어이, 거기가.
테이프 폭탄 만들 때 쓰던데?
아,
조명 화승권총, 조명 전기톱, 새총, 조명 현대적인 활. 그러니까 이제 무기에다가 후레쉬 다는 것 같은데 그냥. 내려갑시다.
잠시만요, 형님.
무슨 일이고?
여기 뭐가 있어요.
뭐.
천이었네. 아이,
나 지금 길을 1도 못 찾고 있어 지금.
테니스 뭐야 이거? 죽어.
길 존나 복잡하게 해놨네. 부락하고 바로 붙어있는 동굴이 없는데.
잠깐 일단 들어가야 되냐 여기?
일단 <laughs> 들어가고 생각해보자, 동굴을.
그래.
들어가면 뭐든 있겠지.
아, 깃털 많이 준다.
갑자기. 뭐야, 어그로 끌었어.
어! 죽장, 죽장!
왜 안 내려오냐?
어디, 어디?
씨발.
내려와, 그냥.
뭐야, 죽장이 아니었어. 죽었어, 일단.
고기 챙겨와.
예.
배고프다.
그.